자, 그러면 대응은 뭐냐? 대응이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두 집합이 있어. 두 집합을 이렇게 세워. 세워가지고 이렇게 바짝 세워가지고, 물론 공집합이 아니어야 됩니다. 얘를 x라고 하고 얘를 y라고 할게. 그죠? 그럼 집합 x 안에 있는 원소 뭐 small x하고 집합 y 안에 있는 어떤 small y, 얘네 두 개를 짝짓기 하는 거야. 짝짓기. <laughs> x를 y에 이렇게 짝짓기 할 때 우리는 x가 y에 대응된다. 이러고 이제 얘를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쓴다고. 지금 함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함수 아직 시작도 안 해서 지금은 그 함수 전에 더 넓은 범위인 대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응이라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네.
신문 보면 대응이, <laughs> 대응이란 나 왜 이렇게 니네만 보면 웃기니? 대응이라는 말 많이 나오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그 우리가 뭐 어디 재난 지역 뭐 지진이 일어났다든가 뭐 이런데 막 정부가 막 그 대응이 늦었다 막 그래서 막 비판하는 글도 나오고, 뭐 우리가 기후 변화에 대응을 잘하지 않으면 뭐 인류가 멸망한다 뭐 이런 얘기도, 그죠? 뭐 누가 누구한테 맞대응을 했다든가 뭐 이런 대응이라는 말을 실은 우리가 쓰고 있는 쓰고 있잖아, 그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그러면 일은 뭐에 대응된다는 거야? A에 대응되니까 이렇게 쓰고, 이는 뭐에 대응됩니까? 그죠? 화살표로 이렇게 씁니다. 삼은 뭐에 대응됩니까? B. 사는 이렇게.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선이 나가야 되냐? 그럴까? 요 A를 한번 봐봐. 요 A구나. 어. 삼에 해당하는 게 없죠? 그러니까 대응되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뭐 두 번째 얘처럼 막 일에서 막 하나에서 두 개로 갈 수도 있고 막 두 개가 하나로 갈 수도 있고 막 되게 많단 말이야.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함수는 이 대응 중에서 아주 스페셜한 애들만 우리는 함수라는 이름을 붙이려고 그래. 자, 그럼 함수는 뭐냐? 함수라는 거는 그 옛날에 그 뭐죠? 티비에 선남 선녀들이 나와가지고 하는 그 미팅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한쪽에는 남자들이 이렇게 서고, 그죠? 한쪽에는 이렇게 여자들이 서가지고 이렇게 남자들이 그 뭐 이렇게 여자들의 뭐 인터뷰 같은 걸 듣고 마음에 드는 그 그죠? 뭐 이렇게 일본 코너 지나 코너가 지나갈 때마다 남자가 이렇게 부저를 딱 누르면 그 밑에 이렇게 번호가 나와. 무슨 번호야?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 번호가 나온다고. 하여튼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인기를 끌었어요. 지금 없어졌지만 이런 거였어. 예를 들면 뭐 남자 일, 남자 이, 남자 삼 이쪽에 서 있고, 그죠? 그다음 이, 이쪽에 뭐 여자 일, 뭐 여자 이, 여자 삼 이렇게 있는데 어, 대응을 어떻게 시킬 거냐면 딱 게임의 룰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무조건 남자는 여자를 선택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 일인데 어, 아무리 봐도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어. 난 누르지 말아야지? 그러면 안 돼. 무조건 누구든지 선택은 해야 돼. 남자는. 여자는 가만히 있는 거야. 선택은 남자가 해. 지금 이 프로그램의 이 룰은. 그리고 남자 두 번째 룰은 뭐냐면 남자가 여자 두 명을 선택할 수는 없어. 막 지금 남자 일이 막 여자 일도 이쁘고 여자 이도 이뻐. 마음에 들어. 그렇다 해서 이렇게 둘을 선택하는 건 안 돼. 그러니까 딱 요 두 가지만 이 룰을 지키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딱 요 두 가지 조건만 지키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 함수라고 하겠다는 거야. 자, 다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집합 X에서 집합 Y로 가는 대응 중에서 다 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무조건 선이 나가야 돼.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 두 번째는 몇 명을 선택해야 된다고? 한 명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남자 이도 얘를 선택, 여자 이를 선택하고 남자 삼도 여자 이를 선택했어. 그럼 얘는 함수야 아니야? 다 여자 이를 그냥 선택했어. 함수야 아니야? 함수 맞다는 거야. 오, 선생님 진짜요? 맞아. 남자 일만 보면 여자 한 명 선택한 거잖아. 남자 이도 보면 여자 한 명 선택한 거잖아. 남자 삼도 보면 여자 한 명 선택한 거잖아. 함수 맞다는 거야. 정확하게 함수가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우리가 함수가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하고 우리가 함수는 영어로 뭐였죠? function이었잖아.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가서 이제 이렇게 F라고 쓴다고. F 땡땡 하고 X에서 Y로 가는 함수다. 정확하게 실질적으로 함수의 정의를 불러보면 뭐야? X에 대응하는 각 원소. 그죠? X의 각 원소에 대응하는 Y의 원소가 반드시 하나 있으면 되는 거야. X의 각 원소에 대응하는 Y의 원소가 반드시 하나 있으면 된다. 자, 예를 들어봅니다. 자, 얘는 얘는 함수야 아니야? 일단 선 무조건 나가고 있습니까? 오케이. 무조건 하나씩 갑니까? 일에서 하나에 대응됩니까? 이에서 하나에 대응됩니까? 삼에서 하나에 대응됩니까? 오케이. 함수 맞아. 얘는 막 이렇게 막 일, 이 막 두 개가 하나로 가도 돼? 맞아. 왜냐면 일은 하나를 선택했고 이도 하나를 선택했고 삼도 하나를 선택했고 함수 맞습니다. 얘는 얘는 안 돼. 왜냐면 일이 두 개를 선택했잖아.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 이런 거 안 돼. 안 돼. 이런 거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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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이 안 나갔죠? 삼에 대응되는 게 없죠? 이런 건 함수가 안 된다는 거야. 자, 좋습니다. 이제 일단 함수가 뭔지 알았습니다. 그러면 자, 그럼 정의역은 뭐냐? 공역은 뭐냐? 치역은 뭐냐? 자, 요 얘기를 이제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어, F가 이런 룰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X가 X 플러스 삼에 대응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일단 내가 X랑 Y를 뭐라고 할까? 여기 일, 이, 삼이라고 하고 여기를 어, 사, 오, 육, 칠이라고 해볼까? 이렇게? 음. 함수입니까? 함수입니까? 자, 일은 어디에 대응됩니까? 사에 대응되지. 이는 어디에 대응됩니까? 어디에 대응됩니까? 오. 삼은 육에 대응되지. 이렇게. 함수 맞네. 그죠? 무조건 선 나가고 하나가 하나에 대응되니까 함수 맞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그럼 앞에 있는 이 집합을 앞에 있는 집합을 집합 X를 우리는 이름하여 뭐라고 합니까? 정의역이라고 하겠다는 거예요. 정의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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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앞에서 저스티스 이런 얘기하면 싸대기 맞습니다. 끝나고. 뒤에 있는 집합을 우리는 뭐라 부릅니까? 공역이라고 합니다. 공역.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이 선택을 받는 애들 있지. 화살을 받는 애들. 이런 애들을 모아놓은 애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는 치역이라고 합니다. 치역. 치약이 아니야. 치역이야. 자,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해 보면 우리는 일에 대응돼, 일이 사에 대응이 되는데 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일이 사에 대응되는데 이건 처음에 이제 좀 약간 베이비 때 처음 배울 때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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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나 이렇게 쓰는 거고 조금 이제 걸음마 정도 하면 이제 얘를 이렇게 쓰지 않고 뭐라고 쓰냐면 일을 F에다 넣었더니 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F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자, 처음에 오늘 첫 시간에 배우는 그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 가장 기본적인 그 기초들, 가장 기본적인 이 도구들을 잘 들어야 되는데 어머 너무 쉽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어, 이제 난이도가 팍팍팍팍 올라갑니다. 오늘 첫 시간이니까 무진장 쉬운 거예요. 응? 음. 오, 눈이 오늘 반짝반짝합니다. 음. 그러면 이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정확하게 용어로 일의 일의 함수값이라고 불러. 뭐라고? 함수값. 일의 함수값. 얘를 에프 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는 오에 대응되지. 얘 또 한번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것처럼 써보면 어떻게 됩니까? 에프 이는 오가 되지.
또 삼이 육에 대응되니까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에프 삼이 육에 대응되지. 그럼 화살을 이 맞은 애들, 화살을 맞은 애들은 사, 오, 육이잖아. 사, 오, 육은 다시 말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여기다 써볼게. 자, 사, 오, 육인데 얘네들은 어떻게 쓸 수도 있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이렇게. 자, 결국 이 치역이라는 애들은 이 치역이라는 애들은 치역이라는 애들은 함수값들을 모아놓은 애들이야. 자, 그래서 치역을 정확하게 정의대로 써보면 치역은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함수값들의 모임이야. 에프엑스들의 모임이야. x는 어디에 속해야 돼? x는 이쪽에서 오는 거지. 그래서 집합 x에 속해야 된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합니다.